적용해서 쓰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세 번, 네 번 더 듣고 싶은 수업이에요.
강사에서 트레이너하고 있는데 어, 그 처음에 들었을 때 너무 내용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다시 들으면 좀 더 견고하게 이 이것들을 내 수업에 적용시킬 수 있게.
이제 뭐 요가 같은 게 보면은 이제 하는 사람마다 좀 하는 얘기들이 좀 많이 달랐는데 그런 기준을 가져갈 수 있게 어, 정말 명쾌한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거를 발견한 느낌이라서 유레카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우선 가르치는 입장에서 자기 몸도 잘 챙기지 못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챙긴다는 거에 대한 항상 이렇게 부족함이 있어서 이제 그것 때문에 오게 됐는데 지금 우선 몸이 편안해지니까 어, 뭐라 그래야 될까? 어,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아요. 기분이 좋고 앞으로 저 같은 사람도 좀 도움될 수 있겠다. 어, 좀 이렇게 자신감이 좀 생긴다?
주변에서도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서 뭐 부모님부터 시작해서 친구들까지 많은 분들이 이 자세를 알면 어, 정말 삶이 달라지겠다. 호흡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요가에 관심이 있어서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기대 이상의 지식들을 얻어갈 수 있어서 너무나도 뜻깊은 시간이었고, 어, 앞으로도 조금 더 요가를 깊이 배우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요가 하시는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진짜 우리 몸을 다루는 선생님들이라면 이 수업은 꼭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요가나 수련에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엄청 재밌어요.